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니라. 기독교 정신과 민주이념을 바탕으로 창의력과 지도자적 인격을 함양시키고 이를 위해 신의, 진실, 창의를 교시로 하는 부산외국어대학교. 우리 학교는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고자 하고 국제사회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여 국가와 인류사회 발전에 공헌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실천적 도덕성과 창의적 탐구성, 국제적 전문성을 겸비한 국제 전문인의 보고, 부산외국어대학교입니다. 1982년 개교한 부산외국어대학교는 국제사회에 필요한 유능한 인재 양성을 위해 설립된 외국어 중심의 종합대학교로 80년대에는 규모를 키우고 90년대에는 해외 대학과의 결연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으며 2000년대부터는 글로벌 교육 인재 양성이라는 목표로 인재 양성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2014년 3월 32년간의 우암동 시대를 마감하고 남산동 캠퍼스로 이전해 천혜의 자연과 어우러진 친환경적 사람 중심 공간에서 부산외국어대학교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5년 연속 해외 취업자 수, 해외 취업률 전국 1위의 대학. 부산외국어대학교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필수 자질인 다언어 다문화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지구촌 캠퍼스 프로젝트와 현장 중심 교육으로 외국어 교육의 실천적 거점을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부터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을 시작으로 학부교육 선도대학 육성사업, 잘 가르치는 대학 에이스 사업, 대학 일자리 센터 사업, IPP형 일학습 병행제 사업, 해외 취업 지원 청해진 대학 사업, 대학 인문 역량 강화 사업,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육성 사업 등 국가가 신뢰하는 명품 대학으로 거듭났습니다.
이 국제화 모델을 기반으로 한 지역의 강소대학으로 좀 더 확고하게 자리매김하겠다라는 목표를 1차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전 세계에 있는 지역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이런 지식들을 좀 더 확장하고 또 그걸 공유하는 그런 지식을 공유하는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려고 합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특수외국 전문교육기관 선정에 이어 대학 기본 역량 진단에서 자율개선대학에 최종 선정돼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수행하며 다시 한번 국내 최고의 외국어 교육과 지역학 연구기관으로 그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미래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넘어 미래를 설계하며 미래를 창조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부산외국어대학교는 2018학년도 기준 학생 1인당 연간 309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고 전체 재학생의 63%에 해당하는 약 5,300명의 학생들이 장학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2018학년도를 기준으로 학생 1인당 연간 309만 원의 장학금이 지원되어 전체 재학생의 63%에 해당하는 약 5,300명의 학생들이 장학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등록금 부담 완화뿐만 아니라 재학생들의 학습 만족도와 국내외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성적 교환학생, 해외 인턴 장학금 등 54여 종의 장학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의 우수한 학생들을 모집하기 위한 학생부 우수장학, 수능 우수장학 등 10가지의 신입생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장학제도 중에서도 특히 수능 우수장학은 우리 대학 교육 프로그램 학습에 적합한 영어 능력 우수자를 선발하기 위한 장학제도입니다. 2020학년도 입시 기준 수능 영어 등급이 2등급 이내인 학생 모두는 장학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계를 향한 도전 정신과 창의력, 그리고 도덕적 품성을 갖춘 국제 전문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 노력하는 부산외국어대학교. 원서 접수는 9월 6일 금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인터넷 입학 원서 접수는 10일 화요일까지, 서류 제출은 11일 수요일까지며 학생부 교과 전형 1,439명, 학생부 종합 전형 12명, 체육실기 우수자 20명 등 총 1,548명을 정원 내 전형에서 선발하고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등 총 139명을 정원 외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모든 전형 간 지원 자격을 충족할 경우에는 복수 지원이 가능하며 문이과 간 교차 지원도 가능합니다.
2020학년도 수시 모집의 전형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하는 일반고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이 전형으로 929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면접이 중심이 되는 글로벌 인재 면접 전형으로 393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이 전형에서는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 않으며 면접 문항을 사전 공개하여 전 모집단이 공통 문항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면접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어 능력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공인 외국어 능력 시험 성적 100%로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이 전형으로 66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선발하며 각 언어별 지정된 모집 단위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2020학년도 입시에서는 학생부 교과 글로벌 인재 면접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실기 전형, 학생부 교과 특성화고 교과 전형, 학생부 교과 다문화 및 사회기여 배려 대상자 전형이 변경됐습니다.
전형별 지원 자격을 충족하면 모든 전형 간의 복수 지원이 가능하며 문이과 간 교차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같은 전형으로는 복수 지원이 불가능한 점 주의해야 합니다.
2020학년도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을 100% 반영하는 일반고 교과 전형과 학생부 교과 성적과 면접 점수를 반영하는 글로벌 인재 면접 전형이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는 만큼 두 전형을 통해 입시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일 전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평균 성적과 비슷하다면 일반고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고 최저 성적과 비슷하다면 면접을 반영하는 글로벌 인재 면접 전형으로 복수 지원하여 면접을 준비하는 것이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인재 면접 전형은 면접에서 학생들의 스펙보다는 해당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열정, 학업 계획 등을 바탕으로 한 잠재력을 면접을 통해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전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이 올해는 글로벌 인재 면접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1단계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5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와 면접 40%로 선발합니다. 이 전형은 면접에서 합격의 단락이 좌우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작년보다 선발 인원이 48% 증가한 393명을 모집합니다. 각 전형별 지원 자격과 선발 방법을 고려하여 전략적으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인재를 발굴해내기 위한 38년의 이야기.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지금까지 약 5만여 명의 졸업생들을 배출해내며 다양한 글로벌 인재들을 발굴해냈습니다. 2019년에는 영일중대학, 글로벌 인문융합대학, 글로벌 비즈니스대학, 글로컬 창의융합대학, 글로벌 IT대학, 만호교양대학, 교직과 총 6개 단과대학과 18개의 학부, 8개의 학과로 좀 더 세분화하고 전문화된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수 외국어 교육 기반 조성으로 특수 외국어를 배우려는 국민들에게 다양하고 전문적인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특수 외국어 구사 능력을 갖춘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한 특수 외국어 교육 진흥에 관한 법률이 2016년에 제정됐고 태국어, 인도네시아어, 말레이시아어, 베트남어, 미얀마어, 크메르어, 아랍어, 힌디어, 터키어 등 총 8개 언어의 특수 외국어 전문 교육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 부산외국어대학은 2018년 교육부로부터 특수외국어 전문 교육기관으로 지정되어서 매년 약 10억 원씩 4년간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저희 부산외대는 특수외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새로운 교육과정과 교재 개발은 물론 원어민 유학생과 함께하는 프로그램, 해외 현지 국가에서 언어 수업을 받는 과정 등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술 동아리 활동을 저희가 직접 계획하고 교수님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더욱 효과적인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주차별로 중동 지역의 역사적 문제와 국내 난민 문제 등 현재 일어나는 이슈에 대해 학습했는데요. 중동 지역의 문화와 정치 상황에 대해 전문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할 인재 양성과 실전에서 활용 가능한 교육, 그리고 그 종착지인 해외 취업까지 연계돼 있는 학과. 부산 외국어대학교의 다양한 학과 중 단연 으뜸이라 손꼽히는 동남아 창의 융합학부입니다.
동남아 창의융합학부는 언어와 문화교육을 기반으로 동남아시아 개별 국가와 2015년 출범한 아세안 커뮤니티에 대한 통합적인 이해를 키워 현지 경제 상황 및 사회 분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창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ICT 융합 과정인 ICT 언어 처리 트랙을 신설해 동남아시아의 현재 상황과 언어 문화 등에 대해 다양하고 전문화된 교육과정 운영을 통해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랙제 교과 과정을 도입해 학생들이 동남아 창의융합학부에서 개설된 과목들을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게 함으로써 희망하는 만큼의 동남아시아 언어와 국가에 대한 학습이 가능하다는 것이 교육과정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남아 창의 융합학부는 신남방정책 발표로 부상하고 있는 동남아 지역을 대상으로 국내 대학 최초로 동남아의 7개 언어 트랙 설치, 인문학과 사회과학 및 ICT 언어 처리 과정을 융합한 통합 교육과정 성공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각 언어 트랙별 현지 대학과의 교환학생 교류도 활발하게 진행하는 등 해외 취업률은 물론 재학생의 교육 만족도 또한 높은 동남아 창의 융합학부입니다.
동남아 창의융합학부에는 방학 중 해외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 열리는데, 저는 그중에서 하계 방학에는 캄보디아로 역사, 문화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현지 조사를, 동계 방학에는 필리핀으로 영어 집중 과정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대학을 다니며 베트남어와 아세안의 문화와 경제를 배우고 있는데요. 제 목표는 베트남에서 한국어 교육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을 잘하고 또 좋아하는 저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한국어 인터넷 강의를 베트남에서 하고 싶습니다.
부산 외국어대학의 유망학과 중 주목할 학과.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국제비서학과입니다. 2005년에 개설된 본학과는 일상적인 비서 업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전문 비서 업무에 필요한 외국어 능력, 컴퓨터 활용 능력 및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높이기 위한 교육과정을 개발해 고도의 전문 능력을 갖춘 사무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제비서학과는 전문 비서뿐만이 아니라 기획이나 마케팅 등의 어떤 사무 전문가로도 양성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학생들이 서비스직에 관심이 많아서 항공 서비스나 아니면 호텔 등의 다양한 분야로 현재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변하는 어떤 기업 환경에서도 새로운 직종이 나타나더라도 어떤 사무직의 어떤 전문 지식을 가지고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저는 외국계 기업의 한국지사 대표이사 비서로 근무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비서로 근무하며 한 회사의 대표를 보좌하고 회사의 또 다른 일원으로서 장기간 근무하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해마다 놀라운 발전을 거듭하는 대학. 졸업 후 국내외 각 분야의 글로벌 역량을 겸비한 전문 인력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부산외국어대학교입니다. 전 세계의 인재들의 집합소인 부산외국어대학교는 학교 내부에서뿐만 아니라 외국어로 특화돼 있습니다. 전 세계 42개국 307개 대학과 학생 교류 협정을 체결하고 있고 매년 1,400명 이상의 우리 학생들이 해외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칭화대, 미국의 트로이 대학, 일본의 와세다 대학과 같은 세계적인 명문 대학과 교류 중입니다.
2019년 현재 2+2 복수 학위제로 122명, 3+1 194명 등 모두 400여 명의 학생들이 해외 23개국 80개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험생 여러분들이 부산 외국어대학교를 입학할 경우 학교에서 지원하는 각종 장학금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세계 유수대학에서 유학을 하거나 방학 중 프로그램 등 언어 연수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다양하고 이질적인 문화에 능동적으로 적응하고 또한 포용할 수 있는 개방성과 외국에 관한 지식을 체계적으로 습득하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학교 내에 있는 3+1 프로그램을 통해서 미얀마의 일류 대학인 양곤대학교에 교환학생으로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단지 언어만 는 것보다는 그 말 속에 숨어있는 그런 미얀마인들의 정서나 혹은 그 숨어있는 뜻에 대해서 더 알 수 있었고 그 나라의 문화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외국어를 배울 수 있다는 거, 재미있는 것들 경험하는 거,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는 거, 그리고 제가 진짜 원하는 과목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산 외국어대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감각과 현지화된 사고 능력을 배양해 진정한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함양하도록 현장 밀착 교육을 강화하고 있는 부산외국어대학교.
국내외 학생들이 선택한 글로벌 인재 양성 교육의 장으로서 취업 캠프와 취업 동아리 지원, 맞춤형 기업 추천 및 알선 등을 통해 학생들에게 취업으로 가는 지름길을 마련해주고 있는데요. 특히 해외 취업자가 4년 연속 전국대학 1위를 기록할 정도로 해외 취업 프로그램을 통해 국내외 취업에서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국내외 취창업과 해외 인턴, 글로컬 마케트 양성 과정 등 교과와 비교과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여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진로 상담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 대학은 전국 인문중심 대학 중에서는 최상위권의 어떤 취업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아시안 국가를 포함하는 30여 개국 100명 이상의 학생들이 해외 취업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취업지원 아카데미와 해외 인턴 취업 지원 사업, 취업 동아리 활동 등 실무 중심의 다양한 취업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가 요구하는 글로벌 인재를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교육과정을 전면 개편하고 여러분이 미래 사회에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인재로 양성하고자 합니다. 세계로의 입학, 세계로의 비상, 언어를 넘어 세계로 미래로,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할 글로벌 인재로의 발돋움, 그 시작을 부산 외국어대학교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문화 다양성을 기반으로 한 창의 인재양성학부 중심의 대학, 국제화 분야 선도학부 중심의 대학, 부산 외국어대학교입니다.